지난달 울산이 산업부로부터 첨단 이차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되면서 울산시가 이차전지를 미래 먹거리로 육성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산업통상자원부가 울산의 생산 현장을 찾았는데 관련 기업 투자와 지원에 순풍을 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지난해 공장 가동을 시작한 울산의 한 기업체입니다. 공장 안 롤러에서 매끄럽게 가공돼 나오는 이 물질은 구리를 얇게 편 동박입니다. 두께는 머리카락 굵기의 삼십분의 일 수준으로 이차전지를 비롯한 전자제품을 구성하는 대표 소재입니다. 지난해 여름 시험 생산을 가동한 이후 배터리 고객사들의 품질 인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추가적으로 약 칠천오백억 원 정도가 투자가 돼서 총 육만 톤 규모의 전기동박을 생산할 가-, 과정, 그러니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울산은 이 같은 이차전지 관련 선도기업 열세 곳이 여섯 개 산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난달 이차전지 특화단지로 선정된 이후 칠천억 원 규모의 신규 투자가 잇따르면서 이창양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울산을 찾았습니다.
배터리 전주기의 주요 기업들이 위치해서 기업 간 시너지 효과를 바탕으로 완결된 이차전지 value chain 구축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자리에서 울산시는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 울산 특구 지정, 그린벨트 해제를 통한 산단 부지 확보, 정부 지원 정책 확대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세제 혜택이라든지 또한 이 국토 활용 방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정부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할 것이고.
세계 이백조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차 전지 산업. 울산시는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필수적인 핵심 광물과 제련 기술에도 집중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차세대 배터리 시장에서 생산 공급 삼십 퍼센트를 창출하겠다는 울산시의 계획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